Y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x죠. 자, 분수함수죠. 분수함수. 그래서 얘를 코사인 x를 뭐로 치환해? t라고 치환하는 거야. 어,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해요. 그래서 식은 어떻게 나오냐면 y는 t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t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함수를 그리는 거야. 여기는 t, 여기는 y. 자, 영이 되니까 t는 일. 그 다음에 이 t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요. 아, 일과 마이너스 일 되겠죠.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 지나는 점은 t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영이니까 영을 지나죠. 마이너스 일분의 영은 영. 이 점 지나요. 그럼 점근선을 닿으면 안 되죠. 점근선 닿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지나야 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범위를 알아야겠죠, 범위. 범위. 코사인 t가, 코사인, 어, x의 범위인데, 이게 t 범위야. t 범위. T가 누구야? 코사인 x. 그래서 코사인 x를 그리면, 이거를 코사인 x 그려보자. 코사인 x 이렇게. 이렇게 그린 거야. 그래서 코사인 x야, 이게 x. 코사인 x 그래프요. 일. 그러면은 코사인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코사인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죠? 코사인 사십오 도. 그러니까 사십오 도야. 얘는 육십 도고, 이렇게. 코사인 x에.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범위.
네.
사십오 도는 몇이에요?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그죠?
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t가 되는 거죠. 그럼 t의 범위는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루트 이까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죠. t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이를 찾아봤더니 이분의 일이 어디예요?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 여기. 이분의 루트 이가 어디? 여기.
따다당 대입하면 이렇게. 그럼 요 그래프가 되겠죠. 요 그래프에서 최소값, 최대값 나오겠죠. 그치? 이렇게. 그러면 t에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되죠. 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어, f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몇이야? 일. 자, 얘는 일 나오고 그 다음에 f 이분의 루트 이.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분자 분모를 이를 다 곱해. 그럼 루트 이 마이너스 이 곱하면 이분의 어, 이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 그죠? 자, 얘를 다시 써봐요. 바꿔. 바꾸면 마이너스 곱하는 거야. 위아래. 마이너스 곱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곱하면 루트 이가 되고, 이래야지 계산이 좀 편리하죠. 분모 일과 이 플러스 루트 이, 이 플러스 루트 이. 분모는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되죠. 이가 되고, 전개봐요. 전개하면 어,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나누기 이. 그죠? 분모니까. 다 약분 되겠죠? 답은 루트 이 플러스 일. 최대값은 루트 이 플러스 일. 어, 그래서 육백구십일 번에 최대값 빼기 최소값. 최대값이 루트 이 플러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은 일 빼는 거죠? 빼기 일. 그럼 얼마 남아? 루트 이만 남겠죠? 루트 이 맞나요? 어? 어, 루트 이만 남죠? 자, 육백구십일 번.